안녕하세요. 비자뉴스 TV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외국으로 매각 대금 돈 못 가져간다 라는 제목으로 외국인이 한국에서 부동산을 취득할 때 특히 전세를 끼고 사거나 은행으로부터 융자 받아 살 경우에 반드시 알아야 할 한국은행 신고와 관련된 유의사항에 대해 실제 처리 사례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는 제가 직접 해결한 것으로 유사한 상황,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이십 년 부동산 공동매수. 이천이십 년 서울 용산구 이촌동의 아파트를 지인의 소개로 한국인 부인과 외국인 남편이 공동으로 매수하였습니다. 매매 대금은 십오억 원으로 각각 이분의 일씩 공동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전세보증금 칠억 오천만 원을 끼고 매수하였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국인 남편과 한국인 부인은 한국에 올 수 없었습니다. 중개사 법무사를 통해 매매 대금 지급과 이전 등기는 무사히 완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차보증금 외국으로 반출과 과태료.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임차인과의 계약으로 임차보증금 칠억 오천만 원을 외국으로 가져가, 가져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한국은행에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지 않은 것이 발각되었습니다. 외국환 은행은 부동산 취득 신고 미이행에 대한 위규 조사 및 보고서를 금융감독위원회에 진행했으며, 이에 따라 금융감독위원회는 외국인인 남편에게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미신고에 따라 이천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내렸습니다. 금융위원회 과태료, 과태료 납부와 사후신고. 외국인 남편은 과태료 이천만 원을 금융위원회에 위원회에 납부하고 외국환 은행의 위규 보고서, 금융위원회의 과태료 납부 영수증 등 관련 자료를 준비하여 한국은행에 부동산 취득 사후 신고를 이행하였습니다. 한국은행 외국환 심사팀으로부터 부동산 취득 사후 신고 필증을 발급받은 후 이를 외국환은행에 제출하여 임차보증금 칠억 오천만 원을 무사히 외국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이 전세 끼거나 융자받아 부동산 취득 시 유의사항. 일. 한국은행 신고 의무. 외국인이 한국에서 전세를 끼고 사거나 은행으로부터 융자를 받아 부동산을 취득할 때 한국은행에 신고해야 합니다. 미신고 시 미신고 금액에 따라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 신고 절차. 신고서 작성. 한국은행에서 제공하는 외국인 부동산 취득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필요 서류, 신분증, 부동산 매매계약서, 매매대금 지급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제출 방법, 한국은행 외환심사팀에 방문하여 제출합니다. 사후신고, 부동산 취득신고를 사전에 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이번 사례처럼 사후에도 할 수 있습니다. 사후신고 역시 한국은행에 합니다. 매각대금의 외국으로 반출. 외국인이 부동산을 처분하거나 임차보증금을 외국으로 반출할 때 외국환 은행을 통해 외국으로 이전할 수 있으며, 이때 한국은행에서 발급받은 부동산 취득 사전 또는 사후 신고 필증을 제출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인이 한국에서 부동산을, 부동산을 전세를 끼고 사거나 은행으로부터 융자받아 취득할 때는 반드시 한국은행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미신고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며 이후 매각 대금을 외국으로 이전 시에도 많은 불편이 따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국에서의 부동산 취득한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한국 생활을 응원합니다. Dreams shall come true. 비자뉴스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